네, 자 한국의 24명, 24명의 선수, 역시 중국의 24명, 일본의 24명, 총 72명의 선수들이 펼치는 글로벌 매치인데요. 듀오 방식입니다. 총 5라운드로 진행이 되고, 자 이번 이벤트 매치는 우리 선수들, 한국 선수들 이제 구성된 상황입니다. 자 윤루트, 김블루 선수입니다. 아, 가장 큰 환호를 <laughs> 실력, 뭐 재미, 많은 것들을 여러분들께 보장할 만한 그런 멤버들입니다. 자 지금 3개국의 모든 선수들이 준비가 끝났다고 합니다. 자 선수들 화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서쪽 방향에 세 팀.
이거 해변가로 적 도는 중.
오케이.
시계 방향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고 있어. 해변가. 쭉.
5시 방향에 서클 기준 5시 방향 세 팀. 서클 기준 12시 방향 붙는다.
오케이.
12시 방향 많음.
확실히 상대 팀도 근접전을 최소화하고 그냥 능선 고지대에서 그냥 DMR 교전을 위주로 플레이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6시에서 M24 맞는다, 조심.
자리 좋아.
나쁘지 않다. 좋다. 되게 좋다.
서클 12시 쫙 내려오겠다. 우리 차 이용해서 엄폐물 만들면 돼. 봐봐.
차 이용해서 그 8시 방향 언덕 먹을 수 있거든.
와, 판단이 엄청 빨라요.
네.
실경 나오면 잡아.
되게 많다. 조심해.
자 오히려 우리는 그 틈을 파고들겠다 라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지금 도는 팀 지금 왼쪽 뒤로 돌아. 왼쪽 라인 끝으로 가자. 우리 팀.
너무 많이 가면 안 돼. 너무 많이 가면 안 돼.
더 내려가면 안 돼. 더 내려가면 안 돼.
이거 근데 8시,
우리.
자, 원 빠졌어.
9시.
블루가 한 명 잡고 잡혔고 윤루트도 잡혔습니다.
그리고 게임이 끝난 것 같죠. 와.
야, 초반 교전을 통해서 우리가 얻은 이득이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만 그 상황에서 또 우리 선수들의 진입하는 타이밍 너무 좋았고요.
그렇죠.
지금 중국이 판단을 조금 못하고 있을 때 우리 선수들이 그 타이밍을 이제 파고들었다는 점이 결국 1라운드를 지금 승리하게 된 원동력이 됐던 것 같습니다. 자, 윤루트 선수, 김블루 선수 1라운드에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현재는 우리 선수들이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네,
이러면 한국팀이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남해안 넓게 먹고 있는 저희 한국 입장에서는 솔직히 들어가는 게 조금 부담이 될 수가 있어요. 오히려 지금 중국 팀은 왼쪽 넓게 먹을 거고 반대로 일본 팀은 저 넓은 서버니 쪽을 우측이 넓게 먹는 걸 생각을 한다면 한국 팀이 조금은 힘들 수 있을 것 같은 원이에요.
네, 그렇죠. 강남 강북. 네, 그렇습니다.
이거 오른쪽 크게 돌아야 돼.
아, 오른쪽 크게 쓰자. 원 반 잘라가지고.
나쁘지 않아요.
아오, 네,
조금 어려운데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곧 있으면 자기장이 바뀌기 때문에 차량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자 이동할 준비, 그리고 이동을 하든 안 하든 피해 늦긴 했습니다만 아직까지 이 싸움은 피할 수 없는 싸움이에요.
그렇죠.
네, 자 김블루 반대쪽 창고 합류하면서 네, 자 김블루, 자 일단 백업 됐고 기절했습니다.
와, 우선 팀 킬이긴 아니긴 하지만 와, 잘하고 있어요.
자 기캔, 자, 난타전이기 때문에 여기서 실수 분명히 나올 수 있어요. 어쨌든 여기를 먹어야 됩니다. 승부를 걸었기 때문에.
피아 식별이 불가능하지만 밀어낸 것 같긴 해요.
네.
밀어낸 것 같아요.
아주 손해보는 싸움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숫자는 잃었어도 어쨌든 공간을 먹었기 때문에.
그렇죠. 실수는 했어도 센터를 먹었기 때문에 게임을 쉽게 가져갈 수 있죠.
그렇죠.
라스트 하는 거야. 이거 라스트 하는데 이러면은?
연막나무 라스트 연막나무.
아, 이 정도면 자살을 하고 싶지 않을까.
네. 스스로 지금 운명을 마감하고 싶지 않을까.
그렇죠.
네. 아.
저거 차. 나이스.
붙었고요.
그렇죠.
네, 압도적으로 2라운드도 네.
한국팀도 이겨냈죠. 솔직히 말해서 좀 힘들 줄 알았는데 자기장이 한국팀에게 안 도와줬네 이런 느낌이었는데 오히려 중국팀과 일본팀이 좀 참지 못한 것 같아요.
네. 네, 아, 윤루트 선수 지금 김블루 선수하고 적극적으로 지금.
<laughs>
네. 자, 2라운드가 끝이 나고 3라운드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우리나라 대한민국 대표 선수들입니다. 작전 타임을 좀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무기에 대한 변수가 없었다면 분명히 좀 더 전략적으로도 있지만 좀 하고 싶은 데는 그런 느낌적으로 게임을 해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봐요. 왜냐면 1, 2라운드가 이겼기 때문에 좀 더 기분 좋게
그렇죠. 자, 선수들 모두 준비가 됐다고 합니다. 자, 지금 3라운드 경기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자, 비행기 동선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반면에 또 북쪽으로 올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모든 이제 인원들이 수용할 수 있는 그 자리가 부족할 것 같긴 해요.
네.
아, 근데 이건 너무 도와주긴 하는데
이번에는 화이트 서클이 지금 상당히 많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네, 이러면
자, 지금 아래쪽을 보면서 오히려 각을 많이 넓히는 장면. 이거는 불리할 수도 있습니다만 각을 넓히기 때문에 상대방으로 하여금 집중력을 분산시킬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
석형 이거 걸렸는데
오른쪽 집 붙자.
뚫긴 해야 돼요. 한국 팀 입장에서는 뚫어낼 수밖에 없어요.
그렇습니다. 아, 뚫어야죠, 뚫어야죠.
그냥 집 밀자, 집 붙자, 집
지금 밀어야 돼, 지금 밀어야 돼.
슬슬 해야 돼.
붙자.
그냥 밀어.
다 박을게, 그럼.
아래로 돌자, 아래로.
다 같이 가, 다 같이 가. 그냥 집 가자, 집 박아, 집 박아.
형, 집 가자, 집 가자.
4시 방향으로 밀어, 4시 방향.
멘탈 남쪽으로 박아. 멘탈 남쪽으로 박아.
4시 방향으로 밀어야 돼요, 4시 방향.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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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이거 차 우리야.
쟤네 집 12시로 빠져 있어.
차 우리다, 차 우리. 차 우리 팀이야. 쏘지 마.
담벼락, 담벼락.
나 기절. 아서님. 아서님.
담벼락에 많아.
아, 12시에 많아, 12시.
앞에 건축도로 하자. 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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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더 밀어, 다 밀어, 다 밀어. 엎드려 있어, 엎드려 있어, 엎드려 있어, 엎드려 있어.
나이스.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네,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끝났네요. 와.
자, 글로벌 e스포츠 게이밍 기어 브랜드 뱅큐 조이와 우리 선수들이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1위를 차지합니다. 자, 4라운드 경기 준비가 모두 끝이 났다고 합니다.
쏜다.
네, 돌집 이 10시 방향 물 웅덩이에 애들 많아요.
윤루트 선수 그냥 좌측각에서 하나 괴멸시키고 있죠.
그렇죠? 자, 수류탄으로. 아, 와, 네.
이거 중국이 와! 갑자기 잘해요. 갑자기 공세가 너무 세요.
우리가 좀 봐준 거예요.
아, 그런 거죠.
네, 지금 봐주고 있습니다, 우리 선수들이. 아, 지금 중국 한 번 1등 하라고 지금 약간 봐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다음 라운드 얘기가 달라지거든요.
지금 돌집에서 한국 팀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이거 버텨내야 돼요.
네, 맞습니다.
와, 잘하고 있어요.
자, 일단 쉽지 않아 보이긴 합니다.
혼자요? 디데시 혼자요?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아,
아, 중국에게도 한 번 드린 거죠.
그렇죠.
네, 아, 우리로서는 상당히 그냥 지금 미라마에서 좀 손 좀 풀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작전 타임을 다시 한번 갖고 있습니다. 1, 2, 3라운드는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만 4라운드는 좀 아쉬운 상황이었어요.
그렇죠. 4라운드 같은 경우는 한국 팀이 힘들었지만 잘 들어가서 운영으로 좀 극복을 하나 싶었지만 반대로 중국 팀의 갑작스런 뭔가 도핑을 한다는 듯한 느낌으로 너무 강력했죠.
네. 네. 네.
이겨낼 수가 없었습니다. 불구하고 하나로 생각을 모였다는 것 자체가 정말 대단한 거죠.
네. 괜찮다. 아, 김블루 선수 역시 카메라 익숙하죠.
그렇죠.
네. 네, 윤루트 선수도 김블루 선수하고 지금 활발한 의사소통하고 있고요. 지금 왜 지금 이렇게 돌아가면서 보여주냐 이런 말씀 하실 수 있는데 카메라 위치 때문에 저희가 이제 네네 그런 느낌이죠.
네, 비슷한 거군요.
이제 피곤해. 이제 약간 선수들마다 체력이 다르기 때문에 좀 지쳤어요. 지금 많이 지쳤고 얼굴이 상기돼 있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 이럴 때 이제 홍삼 진액 이런 거 필요하거든요. 네, 아, 윤루트 강한 체력. 네, 낯빛 하나 변하지 않은. 네, 네.
아, 너무 멋있어요.
이번에도 비행기 동선이 상당히 공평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죠. 방향만 반대이지 똑같죠.
네, 그렇습니다. 국가별로 색깔을 통일시킨 것 같은데요. 마지막 5라운드 와서 네, 지금 1, 2, 3, 4라운드 우리 시청자분들 힘들었거든요.
네, 마지막 5라운드긴 한데, 네, 구별하기 너무 힘들었는데, 아니
네,
중국팀이 지금 9시랑 7시 먹고 있거든요. 우리 쪽으로 밀고 올 것 같아요. In circle 7시로.
7시 중국팀 내려온다. 중국 내려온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견제를 너무 잘해주고 있죠.
그렇죠. 자, 그러면서 우리 선수들도 자, 속속들이 라인을 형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각 나라의 차이인 것 같아요. 한국 팀은 지금 다들 차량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 네,
서클이 바뀔 때가 됐으니까 빠르게 판단 내려서 움직이면 되는데, 반면에 중국과 일본은 그래도 지금 계속 조용하죠.
그렇습니다.
와, 야, 이거는 이거 이겼다고 말해도 됐을 정도로 너무 힘들어요, 일본 팀.
근데 지금 다쳤는데요. 네, 이미 우승이지만 더 큰 우승.
그렇죠, 즐길 수 있어요 이거.
네, 우승 이상의 것이 있었으면 좋을 정도로 지금 우승이다라고 보여지는 상황입니다.
아, 네, 그렇죠.
자, 중국 선수도 지금 몇 명 안 남았고요.
한 명. 서로 한 명씩 남았는데 누가 2등 할래 이거죠?
네, 맞습니다.
먼저 들키는 사람이 3등 하는 거예요.
네. 자, 우리 선수들 자신감 얻었기 때문에 쭉쭉 들어가거든요.
그렇죠. 이거 중국이 먼저 3등 할 것 같은데. 와, 이러면 <laughs> 중국이 3등으로.
아, 네,
그리고 남아있는 일본이 2등을 할 거고. 아, 무서워요. 이거 숨바꼭질이죠.
네.
무서워요. 도망가야 돼요 이거.
한 명이라도 잡게 해달라라는 부탁을 마음속으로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아, 얼마나 채팅하고 싶을까요?
아, 지금 너무 힘들어요.
라는 생각이 좀. 지금 0kill이거든요. 0kill?
네.
네, 나 1kill만 주면 안 되겠냐.
1킬만 한 명만 데려갈게.
네, 한 번만 네, 와주면 안 되겠냐 이런 생각 할 수도 있어요.
너무 무서워.
자, 그런 마음으로 지금 일단 열심히 등산을 하고 있죠.
맞나요?
만나죠? 만나죠? 만나죠?
미라클.
만나죠?
하지마. 와!
아! 아!
왔어요. 하지마 우리에겐 친구가 있어요.
네.
너무 많아요, 친구가. 아, 이거 너무 많아요.
얼마나 무서울까요? 일단 지금 본인의 소원은 들어졌거든요.
아, 너무 무서워 이거.
지금 소중한 1kill. 일단 미라클 선수가 해줬습니다.
와,
아! 기켄이 더해를 보내버리고 김블루가 자 마무리하면서
게임이 마무리가 됐네요.
네, 컵 최종 우승은 대한민국이 차지합니다.
너무 압도적이었죠?
네, 네, 자 바로 이어서 우리 나라 대한민국 선수들이 우승했다는 소식 알려드리면서.